Hi, 명호입니다. 턱걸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비가 오네. 빗소리 들려요. 먹고 바로 누웠더니 소화가 안 되네. 소화가 안 되는데 잠이 들긴 들었거든요. 확실히 약간 수면의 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안 좋아서 조금 얕은 잠을 자고 있었나 봐요. 중간에 깨가지고 아 맞다, 오늘 영상 안 올렸지 라는 생각에 이렇게 중간에 일어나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도 모자를 쓰고 올려요. 자고 일어나가지고. 여덟, 오늘 저녁은 짜파게티에 밥. 그 불닭 소스만 그 파는 거, 소스만 파는 거를 쿠팡으로 샀거든요. 한 4개에 6,000원인가? 그래서 엄청 싸게 샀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짜파게티에 뿌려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그렇게 먹었습니다. 아, 계란 후라이도 먹었다. 아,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마지막 세트하고 끌게요. 오늘 3세트만 하고 하겠습니다. 이건 뭐 안 하니만도 못하는 것 같네. 아니, 내일은 물구나무 서기로 돌아올게요.